불타는 금요일 밤 맞죠? 예예 네. 예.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 밤자다 네. 같이 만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만두 이렇게 어좀 있다가 아까 그 만두 했던 거하실텐데요만 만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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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하죠>? 거 <laughs> 만두 간이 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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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선 잘못 배우시지 마세요 만두 맞아. 만두 네, 이쪽만 음, 보세요. 저쪽은 네. 오류가 난 곳입니다 Urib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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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r i b a 요 오류가 난 a 오류동에 b 다고아 r i b a n Uriban. u r i b 괜찮습니다 b a n Uriban. Uriban. u 고 i b 면 n 고 r i 고 <laughs> 자그 다음 어, 만두 w n o 뭐가 있습니까? t 다같이 What is America? I take a bandure, p 반짝반짝반짝 o m e n They will. y 반짝반짝 n t to time again? What's a patch? w h 니 t s a patch? i a t 반두콜드비아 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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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리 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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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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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한번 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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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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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반반

너는 뭐 없어. 이렇게 청소하고 일로 나와서 나까지 청소 안 해. 다 같이. 아, 이 동생들 참. 제가 느이들 그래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히 <laughs> 들어가세요. 깨끗해졌어요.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 보셔야 돼요. 아 바로 옆에서 아형 우리 나갈 때 이제 멋있게 나가요. 이렇게 나 나가지 않고 응? 형아 이죠 근데 이번에는 어. 저번에 한게 있는데 같이 해보시요 우리 프리티 할때 이렇게 하면 우리의 스텝이잖아요 이걸로 나가는데 몸은 정면을 향하고 다리만 저쪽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그렇게 나가 태장이야. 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표정은 네, 표정. 은 표정은 그날그날 아, 이제 다이게하고 싶은 음, 표정 알겠어 딱그딱그 딱그 공중에 떴을 때딱 찍힐 수 있는 어떤 어, 어깨뛰는 중... 게 좋은 거야? 그렇죠 알겠어 여기서 포인트는 몸이 정면을 향해 있고 다리만 이렇게 돼요 <laughs> 기괴하지 않아? 그거 좀 꺾여있는 <laughs> <어깨어있는> 거잖아 <laughs> 서 <하면서>, 감사합니다 <laughs> 한번 해줄까요? <laughs> <타임. 웃음> 네 좋습니다 언제 <웃음> 타임, <웃음> 타이밍 언제프 <언제쩌부터> 터요? <해요? 웃음> 자, 아, 아. 감사합니다 어, 원투 원투예요 우리 엄 감사합니다 원투 뛰자 원투 제일 높이 뛴 사람이 그거 이긴 거 <laughs> 너는 안 뛰어도 우리보다 높잖아 <laughs> 오케이 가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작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 <도시>. <laughs> 들어가세요 왜 <laughs> 이렇게 <laughs>